리플이 오늘 또다시 최고가를 경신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상승세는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리플의 펀더멘탈과 시장 환경 변화가 맞물린 결과로 풀이됩니다. 과연 어떤 요인들이 리플의 질주를 이끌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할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리플이 역사적인 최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하며 암호화폐 시장에 뜨거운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며칠째 이어지는 상승세에 많은 분들이 놀라움과 동시에 기대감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리플의 이번 최고가 경신은 단순히 우연이 아닙니다. 최근 불거진 여러 호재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리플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플이 이처럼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는 구체적인 이유들은 무엇일까요? 크게 몇 가지 핵심 요인으로 나누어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오랜 법정 분쟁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기대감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SEC가 리플을 미등록 증권으로 보고 소송을 제기한 이후 리플은 불확실성이라는 큰 짐을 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7월 법원이 XRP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판매될 때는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내리면서 리플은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됐습니다. 최근에는 SEC가 항소를 포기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관측이 제기되면서 시장은 사실상 리스크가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 제거는 투자 심리를 크게 개선시키고 잠재적인 투자자들의 유입을 촉진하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리플의 발목을 잡았던 규제 리스크가 걷히면서 비로소 리플의 진정한 가치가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것이죠. 더군다나 활발한 파트너십 확장 및 CBDC 사업 참여 또한 가격 상승에 한몫할 수 있겠는데요. 리플은 단순히 디지털 자산을 넘어 글로벌 금융 인프라를 혁신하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세계 유수의 금융기관들과 활발하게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이는 리플의 실제 활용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최근에는 여러 국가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리플의 기술력과 잠재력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미 팔라우, 몬테네그로 등 여러 국가에서 CBDC 파일럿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리플의 DLT 분산 원장 기술이 기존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보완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음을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CBDC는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핵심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리플이 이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투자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리플의 핵심 서비스 중 하나인 on-demand 유동성의 성장 또한 리플 가격 상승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ODL은 XRP를 사용하여 국경 간 결제를 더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하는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국제송금 방식에 비해 ODL은 실시간 결제를 가능하게 하며 은행 및 기업들의 운영 효율성을 대폭 향상시킵니다. 최근 ODL을 이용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은 리플 네트워크의 실제 사용처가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XRP의 수요 증가로 이어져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 활용 사례가 많아질수록 리플의 가치는 더욱 공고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더해서 리플은 다른 주요 암호화폐와 마찬가지로 강력하고 충성도 높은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리플의 가치를 믿고 적극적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투자 심리가 확산되고 있는 것도 리플 상승에 간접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거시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인플레이션 완화 기대감, 금리 인하 가능성 등이 맞물리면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전반의 낙관적인 분위기 속에서 리플은 그동안 억눌렸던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지금처럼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물론 모든 투자는 변동성을 수반하지만 현재까지의 상황과 미래에 대한 여러 분석을 종합해 볼 때 리플의 긍정적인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SEC와의 소송이 리플의 승리로 최종 확정되거나 합의를 통해 종결된다면 이는 리플에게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것입니다. 남아있던 마지막 규제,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되면 더욱 많은 기관 투자자와 기업들이 리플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는 XRP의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가격 상승에 큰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의 기술은 여전히 복잡하고 비효율적인 기존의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혁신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ODL 서비스의 확장은 물론 CBDC 프로젝트 참여를 통해 리플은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 제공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전세계 수조 달러 규모의 국제 송금 시장에서 리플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질수록 리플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입니다. 이에 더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 암호화폐는 더 이상 일부 투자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닌 주류 금융시장의 일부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더욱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었으며 리플 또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은 시장의 안정성을 높이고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추가로 리플은 단순히 송금 솔루션에만 머무르지 않고 XRP 레저, XRPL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기술 발전과 생태계 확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 탈중앙화 금융, DeFi 등 새로운 블록체인 기술과의 연계를 통해 리플의 활용처는 더욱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혁신 노력은 리플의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합해보자면 리플의 최고가 경신은 SEC 소송 리스크 해소 기대감, 활발한 파트너십, ODL 서비스 성장 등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규제 불확실성 해소, 글로벌 경제 시장 점유율 확대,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 등 여러 요인들이 리플의 추가적인 상승을 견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이 보여주고 있는 놀라운 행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앞으로 리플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함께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리플처럼 특정 코인의 엄청난 호재를 이야기하면서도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을 겁니다. 바로 왜 나만 돈이 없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이런 생각에 한숨 쉬어본 적 없으신가요? 왜 나만 이렇게 돈이 없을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할까? 열심히 일하고 또 일해도 통장을 스쳐가는 월급에 한숨만 나오는 현실. 경제적 자유라는 건 그저 TV 드라마에나 나오는 꿈 같은 이야기라고 스스로 위로하고 계시지는 않으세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내 인생에 뭔가 변화를 줘야겠다고 다짐하며 우리 모두 한 번쯤 가상화폐, 코인 시장에 발을 들여봤을 겁니다. 저처럼 예전부터 이 시장을 지켜본 분들도 계실 테고 최근에야 조심스럽게 시작한 분들도 계실 테고 말이죠. 그런데 결과는 어떠셨나요? 지금 혹시 희망 고문 속에 물려있거나 언제 올지 모르는 상승장만 하염없이 기다리고 계시진 않으세요? 아니면 손실을 감수하고 이거라도 건지자며 아픈 마음으로 시장을 떠나셨을 수도 있습니다. 옆집 누구는 코인으로 돈 벌어 새 집으로 이사갔고 친구는 벤츠를 뽑았다는데 왜 유독 나만 나만 이렇게 돈을 못 벌고 제자리 걸음일까요? 이런 속마음을 털어놓으면 주변에서는 으레 비트코인이나 모아라, 그게 제일 안전하다, 이런 뻔한 조언만 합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좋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아침 졸린 눈을 비비며 힘들게 번 월급에서 고정지출 빼고 저축할 거 다 하고 생활비 쓰고 난 다음 경조사비까지 다 내고 나면 남는 돈이 얼마나 될까요? 그 얼마 안 되는 돈으로 비트코인을 조금씩 모아서 과연 우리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어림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셨을 겁니다. 멈춰선 당신의 투자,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적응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제와 오늘이 다를 만큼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휴대폰만 해도 매년 새로운 모델이 쏟아져 나오고 혜성같이 등장하는 신인들이 세상을 들썩이게 만들죠. 수많은 유행과 밈들이 생겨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서 밈코인이라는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엄청난 속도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보의 속도 차이 때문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밈코인 하나로 벼락부자가 된 사람들이 수두룩한데 우리나라에는 그 소식이 너무나 늦게 이미 기회가 끝나버린 뒤에야 전달되기 일쑤입니다. 당신이 잠든 밤에도 누군가는 밈코인으로 인생을 바꾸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저는 잠자는 시간을 쪼개가며 이 격차를 줄이기 위해 뛰어들었습니다. 어떤 해외 거래소에서 더 많은 밈코인을 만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고 쉽게 그 폭발하는 밈코인에 미리 탑승할 수 있는지를 끈질기게 파고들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을 차례입니다. 돈벼락을 맞을 준비 되셨습니까? 지금이 아니면 늦습니다. 여러분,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지 않으세요? 이 밈코인들이 로켓처럼 솟아오르며 당신의 계좌를 통째로 불려주는 그 모습을요. 혹시 그게 가능해? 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가능하다고 확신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말, 이제는 진정으로 이해할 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준비는 바로 정확한 정보를 미리 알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돈벼락의 기회가 바로 지금 당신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1000% 이상의 수익률은 더 이상 부러워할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현명한 투자자들이 새로운 밈코인이라는 파도에 몸을 싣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당신이 망설이며 한 발짝 물러서는 순간 당신의 꿈은 그저 가슴속에 묻어둔 꿈으로만 남을 겁니다. 이 새로운 밈코인이 제대로 시동을 걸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그 핵심 중에 핵심 정보를 속속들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정보는 제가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여 얻어낸 소중한 것이기에 모든 분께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인생의 변화를 진심으로 갈망하는 소수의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황금 같은 기회를 잡으세요. 여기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당장 용기를 내서 연락주세요. 010-2256-4066, 010-2256-4066. 이 번호로 밈코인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께 연락을 드리고 그 비밀스러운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반드시 당신의 삶을 행복과 풍요로 채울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기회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